안녕하세요, BJ크라퍼입니다. 오늘은 몽기를 잠깐만요. 제가 몽기를 안 한 지 좀 오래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상한 것 떴네요. 잠깐만요. 이상한 것 뜨더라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좀 줄일게요. 지금 간식 먹고 있어가지고. 배의 조금만 안 될까요? 칼로 한 대기 놀랐네. 네, 몽기 7종 나왔죠. 네, 제거 무츠가와이 체중이란 나. 근데 여자 캐릭터가 좋더라. 소환서 선택권. 뭐지? 청구하면 안 돼. 아, 템도 좀 주지네. 신성레건스, 신성이다. 신성이다 한번 해볼게요. 레벨 30짜리. 잠깐만, 레벨 30짜리면 파동의 해야지. 내가 파동의 진짜 갖고 싶었는데 얻었거든요. 네, 이것도 레벨 30짜리. 보안관 밀러. 제가 거의 다 스킨을 바꿨어요. 네, 보시면 최고지. 이거 원래 나래 이상이 원래 이거예요. 근데 이제 이걸로 눈 쌓임 나래 이 착용 효과가 있죠? 이 착용 효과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체력무기 란도 제가 이거 샀는데 이 체력무기 활을 사고 싶었어요. 너무 멋져요, 여자인데.
실성의 무기라는 건 어쩌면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자, 목소리 들었어요? 저거요?
느껴봐. 마지막은 늘 잔혹하니까.
너무 잔인해. 사이트 몽기밖에 없어가지고 모투가와는 원래 이거예요. 근데 이게 좀 잘 어울려가지고 이거 샀습니다. 이게 이렇게 출성이 제가 몇 명이요? 하나, 나래 무츠가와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아홉, 19명이네요. 미나랑 나래랑 너무 닮았다. 아, 근데 신기한 게 이 미나는 이 나래는 너무 흔들대요.
이렇게 자라고 변하면서 시간을 채우며 살고 싶어.
잠깐만, 얘 바지 입은 거야? 바지 입었어? 아, <laughs> 네, 이렇게 오늘은 모험을 이렇게 보여줄 겁니다. 모험의 대도 요새거든요. 아, 술 조금 칠게요. 요새. 저 아이템 안 쓰고 합니다. 이거도 안 쓰고. 단지 스킬만 쓸 겁니다. 그래가지고 뭐 내가 그렇게 몽길의 신은 아니고 내가 이걸 많이 해왔으니까 지금 간식 먹고 있어가지고 좀 쩝쩝 소리 낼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몽기를 좋아하긴 했어요. 시작.
누구를 흔들고 싶으면 너무너무
공격력이 장난 아니거든요, 제 거? 다 발로 체력 하나도 안 들어왔어요, 지금. 원거리여가지고 좋아요. 무츠가와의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이벌은 내일의 자신.
기절. 이제 룰리 거. 이제 최종병기 뿌잉뿌잉 뜨죠? 이게 원래 다른 것도 있는데 비비안 찌가 비비안 서버 있거든요? 이게 지금 베르나 서버인데 비비안 서버에도 제가 7성짜리 MK2가 있어요. MK2는 막 착용해가지고 쏘는데 막 철컹철컹 소리가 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많이 놀랐어요. 아, 잘못 눌렀다! 아! 회복을 괜히 눌렀어. 아, 나 역시 바보 같아. 보잉. 아이, 매우? 유혹중. <laughs> 나래를 사랑하는 몬스터들을 마중 나왔다가 나래한테 뒤지는 지금 영상입니다. 근데 나래가 이렇게 많이 유혹적입니다. 눈싸움 나래 이거 제가 몽길한 지 1년 넘었을걸요? 아마도? 1년 넘었어요, 저 진짜. 아휴. 매혹. 같은 여자한테 매혹 통하나? 네, 보스 죽였고요. 중간 보스. 이제 애들 크기 점점 커지죠? 네, 이럴 때 롤리를 바꿔주는 겁니다. 롤리는 뭐지? 무기가 커요. 아, 너무, 너무 크다. 커요. 이게 지금 밑에 갈고리 너무 커요. 아, 뿌잉뿌잉 너무 신경 쓰인다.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저 세븐나이츠도 있는데. 이제 세븐나이츠는 별로 안 좋아요. 6성짜리 스나퍼 그런 이들이 있는데. 오우. 이거 뭐지? 맨 앞에 있는 번개짜리가 좋은 것 같은데. 이 보스 저기 기다리는 거죠. 자동 전투로 해놔가지고 스킬만 누르고 하면 돼요. 자, 이제 무츠가와이로 하겠습니다.
이거 한 다음에 제가 비비안 서버 보여드릴 겁니다. 아이고, 이제 보스 나왔네요. 보스 맞나 이게? 이거 보스 아닐 텐데. 뿅. 죽어람. 죽어람. 아, 보스 맞네 이게. 오픈해? 맞습니까? 제 순발력. 장난이에요. 몬스터들이 무기가 좋아야 되는데. 아우 씨, 뭔 소리야? 잠깐만. 지금 순간 잠깐만, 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기분 탓이겠지? 계속 나는데? 아씨, 안 들어. 아, 진짜. 아, 또 났어. 아, 더러워. 아씨, 아, 진짜 가드 또 돌렸어. 아, 진짜, 이씨. 저 개척주 다 깼습니다. 너무 쉬워요. 네, 이건 베르나 서버고요. 뜬, 뜬, 두두두둔, 뜬, 뜬, 두두둔, 뜬, 뜬, 뜬. 네, 그 다음 칠성 어더홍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티노 있었는데, 있었나? 예, 섀도사슬. 섀도사슬 좋아요. 저 비비안 서버에 있거든요. 보니, 저거나 레이나 또 없던 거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직도 있나? 맞아, 비올레. 비올레 써봤는데 별로 안 좋아요. 밀려도 좀 쓸만한데 무기가 안 좋으면 쓰레기고. 얘 에리카는 한 개 돌파 시켰거든요? 이게 한 개 돌파예요. 근데 한 개 돌파는 뭐 재료 캐릭터가 있어야 되는데. 도감해제 보여드릴게요. 이벤트인가? 이건 뭐야? 아, 이거 도로 바라고. 육성짜리도 있었네, 이렇게. 신기하다. 아, 이벤트 다 지난 건데. 아, 맞네. 어딨냐. 아, 이제, 이런 일. 자원 한 돌, 공격 한 돌, 방어 한 돌, 복합 한 돌. 이거는 만능 한 돌. 만능 한 돌은 돌몬. 난 잘 모르겠다, 이건. 이게 공격형, 아니, 공격형, 방어형, 이게 지원형, 그리고 이게 복합형. 그리고 이거는 다 되는 걸걸요, 아마도?
오, 네. <laughs> 이게 뭐야? 야, 대두야, 이게? 아, 어이없음. 이거 하나박수군 아님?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나 진짜 완전 어이없었어요. 잠깐만요. 하남박수군 이거, 하남박수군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남박수군. 원래 하남박수군이 이거거든요? 원래 이거예요. 어? 완전 어이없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나 빵 터졌어. 잠깐만. 야. 대두가 왜 나와? 이건 누구야? 야, 대두 그림자 어이없다. 아, 호두. 호두 먹고 싶다, 갑자기. 우스 클라라. 러브 클라라. 전지. 허기연. 하가윤가. 건소연. 여자애들이. 에이, 아, 잠깐만. 야, 데드 브라크! <laughs> 이거 캡처해야 돼. 이거 캡처해야 돼. 캡처했어. <laughs> 이게 뭐야! 완전 어이없어. 아, 진짜. 아, 이거 똑같다. 그냥 보더라. 아, 진짜. 완전 어이없네, 이거. 다 지난 건데, 뭐. 어우, 뱀파이어미 진짜.